손문선 아나운서님을 모시겠습니다.
없어요. 없는 것 같아요, 그거는. 재혼할 생각 없다. 근데 지금은 없다. 좋은 사람 만나서 사랑하면 결혼할 수도 있겠죠? 조인성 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실 없죠. 어, 너무 사랑 하나만 <laughs> 생각하고는 결혼할 때는 진짜 많은 것들을 오랜 시간 숙고해야 된다.
자기 관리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운동도 진짜 뭐 컨텐츠 봐도 열심히 하시고 항상 이렇게 필드에 나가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.
네. 준비를 하고
어, 그럼요. 사실 에프에이시장에 나와 있는 거니까. 제가 스물여덟 살 때부터 지금까지 안 쉬고 헬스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
또 그 트레이너 죄송합니다.
<laughs> 좋은 트레이너분을 만나서 한 오 년째 함께하고 있거든요.
피부 관리도 좀 알려주세요.
피부 관리는 무조건 이제 피부과입니다.
들어 놓아야 되네요.
어. 근데 아나운서분들 하면 재벌가에서도 연락이 많이 오고 또 실제로 그렇게 결혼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으시다 보니까 혹시 그런 또 경험이 있으신지.
네. 있죠.
경험해보지 못한 <laughs> 세계의 일인 것 같고요. 아니 근데 이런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재벌가까지는 아니어도 좋은 직업에 그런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만나본 적이 없고.
매칭 플랫폼이나 결혼정보 회사를 경험해 보셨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 네.
전화는 많이 왔었는데 그때 아나운서니까 많이 왔었는데 하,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았으니 네, 눈에 들어오지 않았죠.
그죠? 그럼 지금 다시 돌아간다면
정확하게 <laughs> 누구를 만날 수 있나?
지인 소개가 부담스럽기도 하잖아요.
음, 네.
그래서 오히려 이런 좀 매칭 플랫폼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원하는 걸 분명히 말할 수 있고 거절할 수 있고
네. 거절도 사실은 음. 매니저를 통해서 하면 되니까 중간 역할을 하잖아요. 그,
진짜 서로 얼굴 붉힐 일이 없이.
그렇죠. 만약 인연이 안 됐더라도 이성한테 어떤 부분이 어필되고 호감을 주는지도 알 수 있고 그래서 또 정비할 수 있고. 응.
그 이유를 나중에 매니저분을 통해서 이제 듣게 되는 거군요.
훨씬 더 합리적일 수 있다.
그러네요. 오, 너무 좋은데요?
결혼까지 가능한 사람이라면 식전 동거 가능하다. 그래도 동거는 안 된다.
식전 동거 가능하다.
분위기 좋지만 안주가 별로인 술집. 술은 먹을 수 없는 인생 맛집.
아, 인생 맛집.
유튜브 접고 지상파 일 년 고정. 유튜브 구독자 백만.
유튜브 구독자 백만. <laughs>
손문선 넘네 대기업 광고. 정말 꿈꾸던 이상형과의 하루 데이트.
조인성. <laughs>
무인도에 간다면 남자, 엘티이 터지는 스마트폰.
남자.
미각을 잃기, 성욕을 잃기.
와. 와, 이건 너무 어렵다. 와. 오, 이거 둘 다 안 되는데? 성욕을 잃기.
하루만 다른 인생을 살아볼 수 있다면 정미녀, 장효윤.
장효윤.
앞으로의 인생에서 한 가지만 포기해야 한다면 재혼, 자전거 라이딩.
재혼.
열 살 연상, 열 살 연하.
열 살 연상.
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이상형 남자와 하룻밤 일억 원 마음대로 쓰기.
이상형 남자와 하룻밤.
유퀴즈 출연, 미스터 비스트 채널 출연.
와, 미스터 비스트 채널 출연.
열 살 젊어지기, 공짜로 십억 생기기.
열 살 젊어지기.
제작비가 지원된다면 손문선 넘네 나는 솔로, 손문선 넘네 십구 금 웹드.
손문선 넘네 나는 솔로.
자전거 타고 전국 일주, 걸어서 서울 일주.
자전거 타고 전국 일주.
손문선 자서전, 손문선 영화.
손문선 영화.
재혼한다면 한 달 원하는 신혼여행, 우리나라 최상급 호텔 결혼식.
한 달 원하는 신혼여행.
지금 아나운서 시절보다 전성기라고 지금 굉장히 핫하잖아요. 유튜브계 여자 신동엽. 야한 얘기를 야하지 않게 너무 유쾌하게 잘 풀어내신다. 아나운서 시절보다는 훨씬 더 지금 정성기를 유지하고 계시잖아요.
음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활동은 어떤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계실까요?
원래는 사실 유튜브는 좀 그냥 부수적인 것으로 시작했거든요. 네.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잘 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또 재밌어 해주시고 좋아하시고 이러니까 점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. 앞으로 한 일, 이 년 정도는 바짝 유튜브를 쪽으로 좀 주력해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
또 마지막으로 한마디.
손문선 넘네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, 특히 구독자분들의 니즈에 맞는 콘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너무 덕분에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아, 제가 감사합니다.
이렇게 솔직하고 유쾌하게 말씀해 주실지 몰랐어요.
네.
기대 이상이라서 너무 감사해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